공유하는 걸로 하고, 앞으로의 목표는 어디까지십니까?
목표는 월세로만요.
월세로만.
예, 뭐 다른 거 다 빼고 월세로만 한
예, 예, 예.
1,500에서 2,000?
또 그렇게 소박해.
그러니까 월세로만요. 저 다른 거 빼고.
아, 그건 일해서 버는 돈이잖아, 사실은.
아, 그런가요?
그러니까 이거는 자산에서 나오는 소득.
예.
예, 일하지 않고 버는 소득으로 한 2,000 정도, 1,500에서 2,000 정도 만드는 게 목표다.
예.
언제까지요?
5년이면 될 것 같습니다.
5년, 5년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또 소득도 높으시잖아요. 아니에요?
아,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아니, 뭐, 빨래방에서도 돈 벌고, 나만의 작은 카페도 있으시고, 식당도 하시는데, 근데 바쁘시더라고, 보니까.
예.
전화하면 잘 안 받으시더라고. 바쁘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그러면은, 동아님이 생각하는, 그 엔딩은 뭐예요? 어디까지 갈 거예요?
엔딩?
응. 난 2천만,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투자의 목표고, 나는 어떻게 살고 싶다, 이제 노후에 뭐 이런 뭐 기준 같은 게 있어요.
2천만 원 말고요? 예.
이제 아내랑 같이 살아야 되잖아요, 이제.
그러게요. 그렇죠. 대표님, 파이어족 하잖아요.
예, 예, 예.
그 파이어족 정의가,
뭐 무슨 뭐 조기 은퇴한 사람 영어로 뭐 그 앞자를 따서 파이어인데 영어는 제 실력으로는 못 외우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조기 은퇴해서 자유를 얻은 사람, 경제적 자유를 얻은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파이어족.
일찍 일찍 그러니까 은퇴 시기 이전에 자기가 경제적 독립을 자유를 얻은 사람을 파이어라고 하는 거죠.
저는
음, 음.
이게 세팅이 다 되면
네, 놀 거예요?
제 꿈을 찾아갈 겁니다.
뭐예요, 꿈이?
모르겠어요.
아, 꿈을 찾으러 간다고?
제가 여태까지 산 건 돈을 버는 직장을 옮기는 것도 돈이었으면 내 어딜 가면 돈을 많이 벌까?
일만 했구나, 그러니까. 돈을 벌기 위한 일을 하셨죠. 예. 예, 예.
뭐 하면 돈을 많이 벌까?
음, 음,
너 하고 싶은 거 뭐야? 돈 많이 주는 거.
아, 좀 서글프다.
서울부죠. 근데 제가 몇 명한테 물어봤습니다.
그거 다 그렇게 살지 뭐.
너 꿈이 뭐야? 결국 돈을 벌기 위한 목적이었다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제가 지금 정한 거는 이게 다 세팅이 되면 한 5만 원만 벌어도 하루에, 예, 하루에 5만 원을 벌어도 내가 하고 싶은 거.
어. 아, 느낌 알겠다. 어, 어. 아, 근데 그건 뭔지는 아직 모르지만, 예를 들어서, 뭐, 난 영화 배우가 할래.
아직은 모르겠어요. 엑스트라.
연극 배우가 할래. 그럼 그거 5만 원, 뭐, 5만 원 안 줘도 좋아.
그렇지.
그냥 나 출연만 시켜주면 할래. 뭐 이런 거잖아. 그죠? 어.
예전에 등산 좋아했는데 등산 지금은 안 될 것 같긴 한데, 예.
음, 음. 그렇죠. 예, 설악산 같은 데서 그 불찜 해가지고 콜라 그런 거 많이 했잖아요.
저 대학교 다닐 때, 뭐, 예, 하고,
예전에. 요즘에는 헬기로 하지만 예전에 저희 때만 해도 그 지게 짊어지고 캔콜라 이렇게 이게 휴게소까지 옮겨주는 거.
음. 아, 그거 말고요. 아니, 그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거 한다는 거 아니야?
종주 뭐 이런 거.
아, 그거 한다는 게 아니고 5만 원만 줘도 한다는 거. <laughs> 저기 충청 대피소까지 뭐 여기 <laughs> 뭐 배달해주고 그런 거 하는 게 아니고요.
<laughs> 그런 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제 하여튼 오늘 잘 얘기해 주셨고요. 마지막으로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 용기를 한번 주시죠. 용기의 메시지를.
용기, 이게 마음먹기 나름이죠.
음,
예. 다 마음먹기 나름이고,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른데, 저 요번에 좀 많이 느끼는 건 본인이 지금 하고 있는 거에 돈이 나오잖아요.
음, 음,
그러면 그 돈의 무게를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제가 한번 가져봤거든요, 혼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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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돈을 많이 벌어서 난 부자가 된다는 생각으로 살았는데,
음,
로버트 기요사키가 얘기하는, 예, 금융교육을 통해서
음, 음, 음.
대표님처럼 돈을 모으는 사람이 제가 봤을 때 최고 돈이 무거울 것 같아요.
돈이 무겁다. 아, 그 표현이 좀 그런데요.
왜냐하면 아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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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끼고 아끼고 아껴서 그 돈이 뭉치고 뭉쳐서 그 무게감이 장사에서 확 500만 원 버는 것보다 어렵게 돈은 무거운 돈, 예,
아, 어렵게 모아서 쌓은 돈은 무거운 돈이고, 같은 100만 원이라도 이건 무거운 돈이라 쉽게 안 없어지는 돈이고, 쉽게 간단하게, 뭐 쉽진 않았겠지만 쉽게 빨리 버는 사람들은 그 무게감이 가볍다.
예, 쉽지는 않겠지만, 예. 그렇다고 제가 뭐 엄청 쉽게 돈을 번 건 아니지만, 예, 그건 아니지만 그 무게를 한번 좀 생각해 보시고 뭐 할 수 있다라는 목표를 확실하게 정해놓고 하다 보면 뭐 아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솔직히 투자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쉽게 또 없어진다. 그건 아니시죠. 아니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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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젊으신 분들 특히.
그렇죠.
예.
그렇죠. 그것도 뭐 나쁜 방법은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꼭 뭐 놀고는 싶은데 건물은 사고 싶고,
음, 음. 그런 놀부시부가 세상에 어딨어요.
그렇죠. 워렌 버핏도 50년 걸렸는데.
음, 그럼요.
예, 예, 맞습니다.
그럼요. 맞습니다. 그런 건 세상에 없어요.
본인의 돈의 무게를 좀 생각해서 정확한 목표치를 좀 찾고 거기에 따라서 한번 행동을 해보시면 좀 더 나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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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다음에 강의 한번 하셔야겠는데.
예.
너무 잘하시는데.
오늘 준비 없이 온 거라.
야, 준비하면 엄청난 거네. 그러니까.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다음에 그럼 준비해갖고 또 한번 또 하는 거고요. 하여튼, 너무 저도 보람이 있었고요. 또 이게 사시는 과정에서 이 물건 말고도 그전에도 저한테 여러 개 보여주신 적이 있었잖아요. 그 불법 건축물 있는 물건.
아, 있죠. 예, 예, 예.
제가 불법이 있다 그랬더니 또 아니라고 빡빡 우기다가, 잉?
아, 그렇죠.
나중에, 응.
사진만 보고 딱 아셨어.
예, 그러니까.
전 몰랐어요. 사진만 보고 아시더라고요.
아이고.
아, 없을 겁니다. 건축물 대장 봤더니 불법의 최고봉.
그런 불법은 없다.
그때도 1억짜리였었잖아요, 건물이.
그게요.
실투가 1억.
그 뒤로 5,900까지 깎았어요.
근데 불법이어서.
아, 이건 아니다. 두 발 뻗고 자자.
맞아요, 맞아요.
하지 말자. 예.
그래서 안 하셨구나.
빨리 가려다가 후퇴한다.
그렇죠.
예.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 한번, 그때부터도 계속 이제 보여주셔가지고, 저는 이제 그, 다른 수강생에 비해서 우리 김동완 선생님은 많이 이제 관심을 좀 많이, 그게 다 작전이었구나. 그러니까 그 전전세 해가지고 이 관계의 끈을 놓지 않으려고 했던 작전에 제가 말려들었구나.
아, 이만큼만.
이게 대단하신 것 같아요.
<laughs>
<clears throat> 전략가신 것 같아요. 하여튼 오늘 하여튼 유쾌한 시간이었고요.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투자 잘 하셔가지고 또 한번 또 나오셔서 이게 또 이게 동기부여거든요. 이게 자랑도 자랑인데 자랑을 함으로 인해서 이거 보시는 분들은 이 용기가 생기는 거잖아요.
아, 예, 자랑. 예.
예.
요만큼밖에 얘기 못한 건데요. 제가 오늘 얘기한 건 요만큼밖에 얘기 못한 건데,
네, 예, 예, 예.
돈이 많아서 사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 과정을 잘 한번 보셔야 돼요. 이게 부러워하고 그냥 세심하고 그러면 안 돼요. 그 사람은 얼마만큼 노력해서 저렇게 됐겠어요.
그렇죠.
예, 난 존경합니다, 진짜.
맞아요. 아이, 별 말씀을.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마칠까요?
아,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